제가 처음에 우쿨렐레 시작할 때 관심이 있어서 시작했는데 어떤 관심이냐, 누구나 갖고 다닐 수 있고 작고 생활악기 기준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우쿨렐레 하시는 분들 한번 찾아가 봤어요. 어떻게 하나. 근데 제가 보는 우쿨렐레 소리가 아니고 우쿨스럽지가 않아요. 우쿨렐레에서 기타 소리가 나더라고.
우쿨렐레에서 기타 소리가 나면 안 되는 건가요?
안 되는데 비슷한 소리가 나는데 우쿨은 우쿨스러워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우쿨스러운 음악도 해야 되고 할 줄 알아야 되고.
일반인으로 좀 쉽게 설명하면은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기타 대용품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기타 나름대로 음악이 있고, 예, 그리고 우쿨렐레도 나름대로 있는데, 그래서 제가 또 선생님 한번 찾아갔어요.
네.
하와이로.
네.
거기서 배워온 게 아주 뭐 레슨을 유명하게 이렇게 막 받고 온 게 아니라 아주 베이직을 배웠어요. 일부러.
네.
자세는 어떻게 잡고, 그리고 어떤 교재를 쓰고, 또 어떤 음악부터 시작하고.
네.
그래서 그러고 보니까 아, 우쿨렐레 음악이 아, 이렇구나.
네.
아마추어 음악 또 뭐 프로 음악을 다 한꺼번에 봤으니까 아, 그래서 감이 왔어요.
네.
아, 이게 우쿨렐레 음악이나. 그래서 좀 색다른, 좀 다른 이제 우쿨렐레, I love 우쿨렐레라는 책을 썼죠.
네.
그게 지금도 아직까지 스테디예요. 10년 전인데. 예. 저는 돈을 번 게 아니고 출판사가 돈 벌었어요.
계약을 잘못하셨. <laughs>
<laughs> 예.
계약을.
저는 홍보하기 위해서 이제 만든 책이고, 예.
네.
그래서 이제 거기 갔다 와서
네.
이제 서울 교대 평생교육원에다 우쿨렐레 이제 과정을 신설했고, 저희 협회하고 한창 그때 이제 우쿨렐레가 많이 유행을 했죠.
네.
오카리나 하게 이제 후죠, 바로. 제가 우쿨렐레에 대해서 상당히 기분, 저기 뭐야, 좋은 걸 많이 발견했는데, 좋은 점은 이게 반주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반주요?
그리고 독주도 할 수 있고, 또 협주도 할 수 있고, 앙상블 팀 만들어서 또 큰 오케스트라를 만들 수 있어요.
예.
근데 아까 말씀드린 그 피카피카 우쿨렐레 오케스트라 같은 경우는 프로를 이제 지향하고 만든. 그래서 다녀와서 있죠.
혹시 그 영상 있으신가요? 어, 있어요?
예, 피카피카 우쿨렐레 오케스트라라고,
예.
제가 이제 프로다운 그런 그룹을 만들었어요.
예.
홍대에서 노래 부네 오라 하고, 또 업소에서 기타 치네 오라 하고, 또 클래식 기타 전공하네, 피아노 전공하네.
어, 예.
예, 그래서 한 8명 정도 해서 피카피카 우쿨렐레 오케스트라는 그런 이름으로 2년 뒤에 올라갔죠.
음, 네. 그러셨군요.
결국은 2년 뒤에 앨범 하나 만들고
네.
하와이 한번 갔다 오고,
음.
그리고 깨졌어요. <laughs>
<laughs> 왜 좀 우습게 여기나요? <laughs>
그걸로 먹고 살기 힘들어서.
아, 먹고 살기 힘들어서. <laughs> 아, 참, 그렇죠.
네, 우리나라가, 예, 아니 뭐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러네요.
연주 갖고 먹고 살기 힘들어요.
네.
근데 목표는 달성했어요.
아, 네네.
꿈은 달성했어요.
Pika Pika Ukulele Orchestra from Korea.